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를 주는 상준남자 현상준 파트너입니다. 제가 4x4 그리고 대동기어 또 최근에 이제 솔트룩스까지 이제 다양한 그런 급등주를 많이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. 그래도 이 어려운 시장에 진흙 속에 피어나는 그런 연꽃이 좀 되셨으리라 좀 생각이 들고요. 오늘도 힘차게 또 관련된 종목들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로봇 그리고 physical AI 그리고 히든 진주 이렇게 좀 세 가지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로봇주. 최근에 로봇주 많이 쉬었어요. 그렇죠? 한 번 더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보로보. 최근에 좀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던 종목이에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, 로보로보, 로보티즈 정말 많은 뭐 유일 로보틱스도 있습니다만은 로봇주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끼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해서 한번 가져오게 됐습니다. 일봉상으로 한번 볼게요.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이전에 고점을 계속 터치를 하다가 뚫어주게 되죠. 우리 아주 기본입니다. 자, 그 라인을 그었을 때 이전이 저항 구간이면은 뚫게 되면 어떻게 되죠? 다시 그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저항이었던 이 빨간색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면서 다시 한번 눌려줬을 때 여기를 다시 한번 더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다. 이런 좀 자리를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봐도 지금 자리가 딱 조정이 나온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내일 있을 상호관세가 이제 완벽히 나오게 되면은 외인 수급이 들어올 텐데 몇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돼요. 반도체, 로봇 이런 첨단 쪽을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런 쪽으로 수급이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튀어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더 갖고 가게 됐고요. 주봉상으로 봐도 3년 넘게 보면은 길게 봤을 때도 좀 조정이 많이 나왔었죠. 조정이 많이 나오고 이제 저점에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전 3년 전에 나왔던 거래량에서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씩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. 자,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뭐 로봇주도 있겠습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AI 정책, 그러니까 대선 관련된 정책으로도 좀 어느 정도 좀 수급을 받는 그런 모습이고, STEM 준말이죠. 뭐 수학이라든지 공학 관련된 교육 프로그램, 에듀테크 어떤 기업에 대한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관련된 종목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수급을 제일 많이 받고 있는 로보로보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다음 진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전에 제가 대동기어를 4월 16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대량 거래 이후 조정, 그리고 다음에 어찌 보겠어요? 4월 16일 날 저점 포착한 다음에 그대로 다다음 날 이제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거래량 나오고 나서 쉬는 구간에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모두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정확하게 이슈를 동반으로 한 그런 종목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런 종목들 저점에서 꼭 한번 담아 보셔야 되겠죠. 오늘도 한번 저녁 8시에 제가 이런 관련된 종목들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저녁 8시 놓치지 마시고 제 무료 방송 꼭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리뷰 한번 볼게요. 에어레인이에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내일 있을 상호관세 관련된 좀 이슈가 있겠죠. 알래스카 LNG 관련된 종목이에요. 탄소 포집 관련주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거래량 나오고 나서 똑같이 쉬어주는 자리에서 한 번 더 관심 있게 보시자라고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4월 17일 저점이 포착되고 나서부터 그리고 어제였죠. 장중 굉장히 높은 거래량을 나오면서 고점 좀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SKAI. 그러니까 요새 physical AI 되는 이슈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단기 조정이 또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올라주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저점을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. 분봉도 마찬가지예요. 한번 고점이 나오고 나서 다시 눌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주봉을 보더라도 최근에 보면은 대량 거래량 이후 계속 저점이 포착이 되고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슈는 몇 개 없어요. SKAI, Intelligence Physical AI 이슈가 좀 있고 엔비디아하고 기술 파트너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요즘입니다. 그래서 SKAI 관련된 종목들 요새 physical AI가 계속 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3D 컨텐츠에 대해서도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. 정책 관련주도 엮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히든 종목이에요. 자, 히든 종목 똑같이 로봇 관련된 종목을 갖고 와봤습니다. 마찬가지죠. 제가 항상 히든 종목을 드릴 때 거래량이 나오고 나서 쉬어주는 종목 그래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번 히든 종목은 에어레인이었고 그 전에도 뭐 대동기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아톤이라든지 정말 많은 종목을 드리면서 저점에서 올라오는 모습 많이 보여줬었는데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나오고 쉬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내일 상호관세가 끝나고 나면은 반도체, 로봇 이런 첨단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좀 올라와 줄 수 있는 바닥에서 수급을 받는 종목들이 출현하게 될 텐데요. 오늘 저녁 8시에 이와 관련된 종목, 섹터 한 번에 묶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오늘 이 종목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저녁 8시에 여러분들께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어떻게 저점에서 종목을 잡을 수 있는지, 그리고 또 이 종목의 고점은 어떻게 매도를 하게 되는지 매수하고 매도 관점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한가를 주는 상준남자 현상준 파트너는 제2의 4x4 제2의 대동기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녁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